다니엘 팔백오십칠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. 하나님, 오늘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앞에 있습니다. 말씀을 하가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가 이제까지 잘못 알았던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가셨는데 이 산이 저는 정말 문자 그대로 산인 줄 알았습니다. 기도원인 줄 알았습니다. 하나님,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. 이 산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, 성령님이 계시는 곳, 바로 나의 지성소임을 알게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산으로 가서 기도하는 것은 비나이다 비나이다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려는 가룟 유다의 그 심장을 없애버리고 도려내고 열두 제자의 심장으로 바로 채우기를 원하는 그것이 기도 제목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이것을 위해서 나 여기 있어요의 그 편지와 정지계획서 파일을 하나님 제대로 잘하겠습니다. 처음 며칠은 잘하였지만 게으름과 보여주기 위함과 진심으로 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, 제 마음에 예수님의 심장, 성령님이 계시기 위해서 아버지 다시 제대로 하겠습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